짐이 좀 있어서 그래.
아,
아슬아슬했어. 아, 귀여워. 오쏠아, 왜 이렇게 자꾸 눕는 느낌이야, 너는? 아, 신기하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해지. <laughs> 저희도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얼굴 보면. <laughs> 가자. 풀어주라.
먹는 거야. 달라고 하라고.
<laughs> 주세요. 아유, 힘나는 거 봐, 갑자기. 먹고 싶. <laughs> 저 혹시 내장 조금만 잘라주시면 안 될까요?
아,
애들 조금 주고 싶어서.
요거요? 간.
아, 너무 많이 안 주셔도 돼요. 강아지 좀 주려 해서. 아, 고맙습니다.
나.
어이구. 어셀방도 좋겠네. 조금 뜨겁다. 자, 너네 먹고 싶지? 아, 잠깐.
달라고 해봐. 달라고 해야 줄 거야.
조금만 식으면 줄게, 엄마가. 자.
하는 거야. 간절히 마음을 담아서 달라고 해.
<laughs> 아까 확실히 피곤하긴 해.
이 새끼야.
<laughs> 어디 주세요. <laughs> 알았어, 자. 뜨겁다, 뜨겁다. 뜨거워, 뜨거워. 식혀서 줄게, 식혀서.
간절함이 느껴지지 않아.
아, 주셨어.
안 먹네.
좋아해, 막 그거 소리가. <laughs> 쟤 너무 웃기다. <laughs> 너 진짜 자연스럽다.
먹고 싶다.
<laughs>
나는 먹고 싶다. 혼신의 힘을 다하라고.
오쏠이 혼신의 힘.
마음이 느껴지지 않아.
<laughs>
아니야, 마음이 느껴지지 않아.
마음이 느껴져. 꼬리 봐, 지금 미쳤어.
혼신의 힘을 다해서 달라고 해봐.
<laughs>
내놔 임마 이렇게요.
왜 이렇게 싫어해? <laughs> 이렇게 싫어해? 너네 싸웠니 전날에? <laughs> 갑자기 또 안 웃어. <laughs> 어서라. 아이, 예쁘다. 앉아, 앉아. 옳지. 아이, 예뻐. <laughs> 아이, 이뻐라.
아, 안녕. 공주 안녕. 간식. <laughs> 얘네 봐. <laughs> 저 간식의 노예들. 오쏠이! 간식 빼먹으면 안 돼! 오빠 봐, 오쏠이 간식 빼먹었어. <laughs> 간식 빼먹으면 안 돼. 야, 저거 사진 찍으려고 하는 건데, 이 새끼. <laughs> 너무 예쁘다, 야. 진짜 예쁘다. 이거 또 줄까? 오쏠이 엄마 보세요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<laughs> 심었고 싶은 강아지. 아, 예뻐라. 망또, 망또. <laughs> 망또 이거 봐. 이 망또 이거. <laughs> 인사 다 했어. <laughs> 자, 이제 가자. 아, 진짜 그림 같다. 그죠, 오빠? 자꾸 눕지? 오쏠이 뭘 찍어도 자꾸 눕지, 얘가? 오쏠아, 왜 이렇게 자꾸 눕는 느낌이야, 너는? 야, 표정이. 아, 아이. 귀여워. 예뻐. 너네 왜 이렇게 예쁘냐? 어머. <laughs> 어머, 담벼락에 웬 오쏠이 망토가 있지? <laughs> 오쏠아, 빨리 가자. 가자, 이리 와. 전복말이 김밥이랑 아까 36년 전통의 중문시장에 있던 족발, 그리고 어제 엄청 맛있었던 귀여워 죽겠어. <laughs> 박력이 없어. 하나 줘, 오빠. 오쏠이 하나 줘. <laughs> 아, 한라산 느낀다.